자, 오늘은 뭐 티비를 한번 고쳐볼 건데 우리 장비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. 오늘 파괴력 테스트 해가지고 뭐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준비해놨습니다. 일단 일 단계는 빨간 색깔 삼 단 접이식 우산 되겠습니다. 예, 아직 쓸만한데 이걸로 한번 파괴해 보겠습니다. 데미지 한 일 정도 되겠죠. 이 단계는 배드민턴 채, 고장난 배드민턴 채 데미지 한 삼 정도 될 것 같고요. 예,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. 삼 단계는 망치, 예, 미스릴 망치입니다. 전에 부사진 거 보셨죠? 새로 샀습니다. 예. 사 단계, 사 단계 드릴, 고장난 드릴인데 요거 한번 던져가지고 예, 얼마나 파괴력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오 단계 프라이팬. 예, 프라이팬 뭐가 많이 묻어있죠. 예, 음. 요걸로 한번 해볼 건데 요거 배틀그라운드 할 때 세 보여가지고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예. 예, 육 단계 빠루, 예, 노루 발톱 어쩌고 하는 빠루입니다. 세 보이죠? 예, 칠 단계 헤라. 헤라는 뭐 엄청 강력한 장비입니다. 이거는 우리가 그 뭐지? 대장간? 예, 대장간 만들어 가지고 단조로 존나게 두드려 가지고 만든 그런 장비고요. 뒤쪽도 쓸 수 있고 앞쪽도 쓸 수 있는 예, 엄청난 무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칠 단계 오함마인데 뭐 한마형 많이 보셨죠? 예, 부러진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예, 요 정도 한마인데 비싸가지고 예, 쓰고 있습니다. 예, 빨간 색깔 오함마로 한번 파괴해 보겠습니다. 아, 수리해 보겠습니다. 예, 티비 여기 있네요. 자, 자, 파괴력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일 단계 빨간 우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우산 어, 잘 말아가지고 이렇게 말아주세요. 장갑이. <laughs> 예, 테스트 해주세요. 데미지 일 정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예, 우산. 이야, 호호호호. 데미지 한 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삼. 생각보다 강, 강력했네요. 두 번째 배드민턴 채. 저 좀 생각보다 셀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어이씨. 어이씨. 와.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 와, 채 이거 내구성이 강하네요. 제가 뽑기를 잘못했네요. 참 좋았고요. 삼 단계 드릴. 드릴 한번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
아니라는 아이가.
<laughs> 아니다.
아니라는 아이가.
때려야지 이렇게. 그렇지. 안돼, 안돼, 던져, 던져, 던져. 뒤로 와봐. 던져, 던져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이거 안 된다.
어.
예!
야, 이거 분리가 됐네요, 이거. 예, 데미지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. 사 단계 후라이팬 있죠? 후라이팬 한번 가볼게요. 안에 한번 보여주세요. 얼마나 더러운지.
존나 더럽습니다.
예. 겁나 더러워 보여요, 후라이팬. 우와, 우와. 이야, 후라이팬 세다. 후라이팬 생각보다 내구성이 강했습니다. 자, 오 단계 망치. 망치.
자.
이거 들어서 한번 찍어볼게요. 뒤통수를 좀 때려주세요. 제가 뒤로 갈게요.
오! 바로 잡아.
<laughs> 야, 똑바로 잡는다. 니 그림 똑바로 잡아라, 임마. 죽을 뻔했다, 이거. 야, 이?
이 오늘 비가 와가.
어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우와, 우와. 우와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연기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야, 역시 미쓰리 망치. 뒤통수를 박살내버렸습니다. 이야, 굉장합니다.
안에 브랑관 안에 깨졌네. 가스 나온다.
이야, 가스, 이 가스 좋은 거네, 이거.
몸이 좋은 겁니다.
예, 몸에 제일 좋은 거예요, 이 가스. 돈 주고도 못 사는 가스입니다, 이게. 자, 다음 헤라 한번 가볼게요. 헤라 한번 보여주세요. 오, 뭐 살아있는 거야, 저거?
살아있다.
아, 불타는 것 같은데? 자, 헤라 다시 갑니다. 네, 헤라 한번 해보세요. 자, 안에, 안에 한번 보여줍시다. 안에. 안에 내장 한번 보여줄게요. 아, 이건 내장? 어, 잠깐, 잠깐. 내장이 이래 생겼네. 다음 오함마 한번 가볼게요. 빠루 했습니까, 우리?
바로 안 했습니다. 바로.
아, 빠루, 빠루부터 해야 되는데, 씨.
너무 건너뛰었잖아요 지금.
오케이, 빠르고. 네, 한번 볼게요. 참으세요, 참으세요. 한번 보고. 예, 요래 돼 있네요. 오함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오함마 정면에서 한번 찍어볼게요. 잠깐만요. 삼각대 안 놓고. 예. 한 번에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파괴력 테스트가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니 괜찮나? 괜찮은 거 맞지?